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등포 문래동에 위치한 제론컴퍼니를 찾아뵙고요. 강동구 사장님 모시고 그 오늘도 씨 이만 천에 대해서 사용하시면서 느끼셨던 점이나 뭐 불편하셨던 점, 뭐 장단점 같은 걸 좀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그 사장님 제론컴퍼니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한번 소개.
아, 네. 저희 제론컴퍼니는 그 문래동에 인쇄타운에 위치하고 있는 인쇄 전문 기업이고요. 여러 가지 이제 소량 인쇄부터 시작해서 오프셋, 그다음에 디자인 관련된 다양한 품목들을 제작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뭐 굉장히 고가 장비도 많고 뭐 장비를 굉장히 많이 갖추고 계시는데 저희 엡손 그 더블유에프씨 이만 천을 도입하시게 된 뭐 결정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음, 일단은 뭐 예쁘게 생겼는데 장비는 원래 예뻐야 합니다.
네.
농담이고요. 어, 토너가 갖고 있는 단점들, 그런 걸 보완해 줄 수 있는 잉크젯이 뭘까 하다가 나온 게 아마 인디고라고 알고 있고, 어, 이제 이 엡손 이만 천은 어쨌든 잉크젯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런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호기심에서 일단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 이 고객분들이 처음에 그 레이저하고 품질을 비교했을 때 잉크젯이라는 거에 대한 뭐 거부감이나 뭐 선입견 같은 건 없었어요?
음, 아무래도 이제 잉크젯 하면 생각하는 게 보통 가정에서 쓰시는 그 잉크젯을 생각하시거든요.
네네.
그거는 같은 인쇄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품질, 품질도 좀 차이가 있고요. 보여준 성능 자체가 그거하고 뭐 비교가 안 됩니다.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이 출력 용도를 말씀해 주신다면 어느 용도로 제일 많이 출력을 하시나요?
음, 저희는 일단은 유인물, 그다음에 오프셋, 그다음에 학원의 교재를 두 개 다 지금 하고 있고요. 봉투도 하고 있습니다.
그 봉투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 대부분들이 그 분들이 그 봉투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신데, 예, 그거에 대한 뭐 수익성이나 이런 것도 꽤 괜찮은 편인가요?
네, 좋습니다. 음, 네, 수익성도 좋고요. 일단은 편하잖아요. 편합니다. 진짜 저희는 어, 일을 오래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편하고 문제 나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장비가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여기에 거의 있는 것 같아요. 봉투 같은 경우에도 뭐 저런 이제 뭐 디지털 장비로도 인쇄가 가능하긴 하지만 불편합니다. 불편하고 아무래도 봉투가 뭐 훼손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요거는 이제 이만 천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또 사용하시면서 느끼셨던 것 중에 이제 가장 또 뭐라 그럴까, 이익률적인 뭐 베네핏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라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베네핏이라고 하면 유지 단가도 좀 저렴한 편이고요. 그다음에 생산성도 의외로 좋아요. 사실은 시간도 돈이잖아요. 그런 걸 따진다면 경제성 면에서도 좀 제약이 많이 개선됩니다.
이게 저희 엡손 제품이 그 다른 타사와 다르게 그 피에조 방식이라는 그 잉크 분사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그 방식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계신가요?
네. 제가 이제 몇 번 방송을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학습이 좀 됐습니다.
네네. 예, 예.
그래서 전혀 뭐 열이 발생하지 않고 진행하는 그래서 확실히 결과물 자체도 전혀 인쇄가 되구나 싶을 정도의 그런 차분한 퀄리티를 보여주셨죠.
네네. 네. 그럼 출력물을 보시면은 레이저에 비해서 그 컬이라고 하는 용지 휨 현상이 적은 거를 느껴지셨을 텐데 그거에 대한 뭐 사장님이나 고객들의 만족도는
네. 아, 높습니다. 이제 장마철이나 또는 아주 아주 건조한 기간에 사실은 이제 이런 습도 관리를 저희가 하는 이유가 다 거기에 있거든요. 파우더를 조금이라도 잡기 위해서. 그게 이제 상품의 좀 가치를 좀 이제 나타내는 건데, 이 장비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정전 방식의 급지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그 사용하시면서 급지나 이런 부분에 용지 걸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 불편한 점은 없으신가요?
네. 음, 제가 처음 사용할 때는 이제 기계의 특성을 잘 몰랐고 그 부분도 잘 몰랐거든요. 그걸 알고 나서는 급지나 이런 부분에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잼도 걸리지 않고
피니셔에 대한 만족도는 어떠세요?
좋습니다. 좋은데 어, 만약에 뭐 개선해야 될 점이라고 한다면 소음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네네네. 소음.
뭐 큰 문제는 아닌데 조금 부드럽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음 외에는 다른 문제는 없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 parts warranty라고 해서 그 부품에 대한 보증 프로그램을 지금 저희가 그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네. 음, 나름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부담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그런 또 조치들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뭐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얘기만 해주셨는데 뭐 단점, 개선해야 될 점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사실 뭐 단점 없는 장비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요.
네.
단점이 분명히 존재하긴 할 텐데 어, 이 정도 금액대에 이 정도 장비라면 단점이 없다고 봐야겠죠.
뭐 어쨌든 이 잉크젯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뭐 용지 수용성이 뭐 백 퍼센트 되지 않고 그런 부분들만 제외한다면 뭐 저희 같은 업장에서는 하나쯤 꼭 필요하지 않을까, 필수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안 그래도 지금 뭐 필수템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요즘 그 POD 클럽에서 저희 장비가 굉장히 좀 이슈라고 해야 되나 관심도가 많이 높아진 것 같은데, 예, 거기에서 보신 글 중에 사장님 좀 뭐 공감하시거나 뭐, 아, 이거는 맞는 얘기 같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까요?
뭐, 예, 뭐 소위 핫합니다. 음, 용지에 대한 것도 다 연구를 벌써 하신 거예요.
아, 예.
그 안에서 프로파일을 만들어서 색감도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장비가 더 이제 쓰임새가 있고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네.
좀 더 연구를 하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엡손의 뭐 전반적으로 뭐 요구와 요청, 요구 사항 있으시면 한 말씀만.
질문이 워낙 좀 커서 궁금해서 <laughs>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수요가 계속 있고 이미 이제 그런 조그마한 업장에서 쓸 수 있는 좀 더 고품질의 잉크젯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광범위한가요? 네. 저희 제품이 아까 뭐 말씀해 주신 대로 많이 핫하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제 도입에 대해서 그 검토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고 그러면
네, 며칠 전에 저한테 한번 전화하신 저희 업계에 이제 사장님이 계신데 그분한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말씀드렸죠.
하여튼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장비 뭐 아주 그 감사하게 잘 쓰고 계시다 그러니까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짧지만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아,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